네, 안녕하세요. 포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번개에 왔어요. 번개에 온 이유는 이제 여기 번개 트레이너스에 방문을 하려고 왔습니다. 자, 트레이너스에 와서 이번에 비-, 포켓몬스터 점보카드 한번 구매를 하려고 덕대님이랑 같이 왔습니다. 덕대님은 지금 먼저 앉아 계시고요. 저는 이제 내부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네, 커피 카페도 있네요. 오. 음, 오, 비알지도 있고. 이제 제가 오늘 구매할 이제 포켓몬스터 점보 세트. 여기에 뭐가, 뭐가 나오지? 아, 여기에 보시면 스탠드라고 있는데 여기 스탠드가 이렇게 생겼네요. 좀 허접하긴 한데 나쁘지 않습니다. 아, 원피스도 있구나. 어, 니케. 니케도 있네요. 요즘 니케가 핫하던데.
이제 바이스는 어제 나와가지고 많이 뜯으시고 네, 이거는 바이스.
음. 아, 이거는 바이스구나. 이거, 이거 말고, 아, 네, 니벨.
원래 이제 니벨아레나 세트가 있는데 저희가 정규 부스터는 지금 다 나, 나간 상태고 structure deck만 남아있고 이제 이거는 조금 방문 수령 했는데 네네.
아. 음, 이게 바이스였구나. 그리고 라켓팩도 이렇게 팔고 있고요. 오! 야도만 같은 것도 있네요. 저는 이제 드래곤 실드 많이 쓰거든요. 드래곤 실드가 저는 이제 손이 작기 때문에 드래곤 실드를 쓰고 저는 이중 슬리브를 안 해요. 그냥 드실만 쓰고 게임을 하는데 뭐 카드가 좀 상해도 제가 손이 작아서 이렇게 삼중까지 하면은 이게 셔플이 안 돼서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아니, 그럼 니벨은 언제쯤 들어올까요?
어, 니벨은 아마 한 열, 많이는 안 들어오고 한 열 개 정도 들어올 것 같아요.
열 개 정도? 아, 요즘 니벨 인기 엄청 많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근데 이제 니벨은 이제 고레어나 이런 게 한정적이어가지고 리더 사인이 한 카트에 딱 하나 나오거든요.
예, 예. 아, 음,
그거 말고는 그것들은 이제 다들 게임용으로 하시는 분들은 많이 뜯으시고.
음. 저게 이제 니벨 스타터죠.
네, 딱 세 가지 종류로 지금 나와 있고.
아, 저게 스타터고 이쪽이 다 스타터구나. 음.
저는 이제
국내에서는 또 이런 거를 원래는 랜덤성을 안 줬었는데 대원에서 이제 리버레나 공급을 하시면서 거기에 이제 사인 카드를 랜덤으로 넣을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어, 아, 스타터에도 사인 카드가 들어있어요?
스타터에도 사인 카드.
와, 그렇구나.
그래서 그런 재미로도 좀 뽑으시는 것 같고.
어, 그거, 그거는 진짜 좋네요.
맞습니다.
진짜 좀, 그쵸.
해외 사례들, 좋은 사례들 좀 따오셨죠.
예, 맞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제 제 아는 동생들이랑 대회도 가끔씩 오고요. 디지몬 카드하러 저는 가끔씩 옵니다. 그래서 저기 디지몬 있죠? 저런 것 좀 구매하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이제 트레이너스 쪽이 이제 대회나 이런 행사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사람들도 많이 오고요. 주말에는 거의 내부가 거의 꽉 찹니다. 그래서 일찍 오셔가지고 친구분들이랑 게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여기 지금 덕대님이 계신데 <laughs> 덕대님은 지금 몇 개 사셨어요?
아, 저는 두 개 샀습니다.
두 개? 아, 두 개. 이제 저는 하나 해가지고 이제 한번 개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뭐 똑같죠? 여기 초전 브레이커 박스.
어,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얘도 들어있구나.
음,
이게 만 사천 얼마였죠?
만 사천 원.
만 사천구백 원이었나? 만 사천 얼마였는데 어쨌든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어, 여기 와, 드림, 드림리그 포스트 있습니다. 와, 이거 언제 쪽 거야? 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제가 드림리그의 그 C, 씨에스알이죠. 씨에스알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자물쇠 형식으로 이렇게 뭐냐 사물함, 사물함도 다 따로 있네요. 어, 되게 좋다. 지금 저쪽 안쪽은 지금 그 대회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이제 안쪽 들어가기엔 좀 그렇고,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전시도 되어 있고, 그래서 어, 여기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쿠키런도 있네요. 음, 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되고, 보관함 가격은 이렇게 책정이 된다고 하네요. 읽어보시고요. 자, 자 그러면은 개봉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보 카드가 이쁘네요. 아, 이게, 이게 스탠드구나. 아까 봤던 이게 스탠드고요. 오, 스탠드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데요. 음, 그리고 이렇게 점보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점보 카드.
요 점보 카드를 모으는 사람들도 많죠. 근데 이게 이제 슬리브가 없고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이렇게 이 주는 따로 주는 플라스틱 이 케이스를 써서 보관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 카드도 주네요.
오,
어, 카드를 주네. promo 카드를 줘요.
그렇네요.
어, 이건 몰랐네요. 어, 이거 그러면 가성비 괜찮은데? promo 카드가 준다면? 나쁘진 않네요. promo 카드랑 promo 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 센터링이 살짝 치우치긴 했네요. 퀄리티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코인까지. 아, 코인 진짜 이쁘다. 코인이 이쁩니다. 이렇게 코인까지 해서 오, 이렇게 해서 한 만 오천 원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팩이 여덟 개고요. 이거 한번 개봉 한번 해볼게요. 자, 봅시다. 어? 원래 이게 뒤편인가요? 깠을 때 뒷면이 나오나? 원래? 앞면이 나오나? 자, 어? 아, 사리옹 이엑스. 아, 원래 이렇게 나오는구나. 어? 아, 놀랬네요. 여기서 유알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예, 저쪽 안쪽에서는 대회를 하고 있네요. 여기는 대회도 많이 있어서 자녀분들이랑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처에 계신 분들은. 뭐 좋은 게 안 나오는 것 같... 어? 아, 아이엔트. 여기서 이제 에스알 나오기는 조금 힘들고, 이제 promo 카드를 얻었다는 거에 만족을 해야 되겠네요. 이제 두 팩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아, 에스알 나왔으면 좋겠는데 에스알이 안 나오네. 자, 마지막. 아, 안 나왔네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점보팩 개봉을 해봤는데, 음, 우선은 이렇게 이쁜 promo 카드를 주는 게 진짜 좋은 것 같고요.
솔직히 이거 돈 주고 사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이제 재미로 이렇게 싸리용이랑 아이엔트 이렇게 뽑았습니다. 어, 나쁘진 않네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제가 이제 좀 좋게 보는 부분은 이제 요런 점보 카드가 솔직히 쓰일 데가 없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스탠드까지 준다는 거, 요거는 진짜 괜찮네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어, 번개 쪽이나 경기 남부 분들은 여기 범계 트레이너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카드들도 많고 그리고 플레이어분들도 많아서 게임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